이건 뭐야?
한국에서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상당히 뛰어나 있는 발레리고, 정상에 선 사람들은 여러 가지 에피소드도 많고, 특히 우리 강수진 선생 같은 경우는 한동안 발이 화제가 됐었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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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얼마나 연습을 불굴의 정신으로 많이 했으면 사람 발이 저렇게 될 수 있을까. 현재는 후학들을 위해서 여기 와가지고 국립발레단에 지금 사연임인가 아마 하고 있을 거야.
아니, 이 사람 자료 왜 이렇게 많아?
슈투트가르트 강수진 자료가 많은 것이는 말이 맞겠지. 강수진 선생하고 슈투트가르트 발레는 떼놓을 수 없는 그런 관계다.
음,
구십사 년도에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강수진 선생이 한국에 와서 공연을 할 때는 작품은 이제 로미오와 줄리엣이었던 것 같아.
음,
이때 top class 무용수로 승급을 했을 거야.
음,
강수진 씨가 한국에 와서 제일 많이 했던 작품 중에 하나가 이제 까멜리아 레이디인데, 슈투트가르트 발레단의 사십 년 기념 공연에 아마 이 주역 무용수가 아니었나, 그 기록도 있어.
음, 음,
한국에 공연을 온다거나 아니면 독일에 여행을 할 일이 있으면 그 스케줄을 맞춰 한 번씩 볼 수 있는, 삼십 년 넘으니까 뭐 이런 자료가 더 있어.
음, 음.